진지하는 남자.
진진남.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진지하는 남자 진지남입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자존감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자존감이 낮았을 때는 진지한 게 컴플렉스라서 사람들한테 약간 진지한 얘기를 잘 못했어요. 왜냐면 사람들이 진지한 사람은 재미없다 하고 싫어할까봐, 모든 사람이 싫어할 것 같다 라는 생각에 갇혀서 약간 진지한 저의 모습을 약간 좀 숨기고 그랬거든요. 근데 여기서 어떻게 그걸 깨고 나왔냐. 근데 어느 순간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진지한 게 왜 잘못일까? 그럼 그런 생각이 들고 나서 이제 진지함을 조금씩 드러내기 시작했는데, 거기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약간 진지한 거를 말하고 재미없다, 뭐 맨날 진지한 얘기만 한다, 뭐 이런 안 좋은 얘기가 들려, 들려왔을 때 제 안에서 이렇게 대처를 했거든요. 그래서 뭐 이게 나야. 어, 진지한 이게 나야 라는 생각으로 제가 진지함을 조금씩 드러내면서 들려오는 안 좋은 얘기들과 싸웠거든요. 이 생각으로. 그러다 보니까 어느 순간부터 이제 조금씩 진지함을 더 잘 드러낼 수 있게 된 거죠. 어, 자기가 단점이라고 생각했던 것들에 너무 갇혀버린다, 사람이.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단점에 갇히게 되면 자기 장점도 잘 안 보여요. 왜냐하면 너무 단점이 크게 느껴지니까, 아, 난 이래서 별로겠지? 이래서 사람들이 날 별로라고 생각하겠지? 하다 보면 다른 장점도, 아, 그거 있으면 뭐해? 다른 게 너무 못났는데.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렇게 점점 단점을 줄이고 장점을 키워나가면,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이제 자기가 괜찮은 사람이구나, 나는 매력 있는 사람이구나 라는 확신이 생기는 거죠. 점점 그렇게 키워나가다 보면. 정리하자면 일단 자존감이라는 건 나를 사랑하는 마음인데, 나를 사랑하려면 자신의 모습을 온전히 봐야 된다. 나의 단점까지도 못난 점까지도 온전히 마주하고 본 다음에 그걸 받아들이는 거죠. 그리고 고칠 수 있는 건 고치고, 고칠 수 없는 것은 못 고치고 받아들이는 거예요. 이게 나야. 어, 이게 나야 라고. 그리고 온전히 자기를 받아들이면 자기의 장점도 보이고 단점에만 너무 이렇게 갇혀있지 않게 되고, 그러다 보면은 이제 차츰차츰 더 나를 사랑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만약에 여러분들도 어떤 단점이 있다고 생각한다면 그게 과연 진짜 단점일까? 한번 조금씩 드러내 보세요. 오히려 벌거벗어지면 자유로워지고, 그러다 보면은 그게 내 모습이구나 하고 받아들일 수 있게 됩니다. 그렇다고 뭐 안 좋은 점까지 다 이게 나야 하고 고집부리라는 말은 아닌데, 그렇게 차츰차츰 자기를 받아들이고 단점을 줄이고 장점을 키워나가다 보면 어느 순간 이제 아, 나는 괜찮은 사람이다 라는 확신을 가질 수 있다 라고 생각합니다. 만약 누군가가 나의 단점에 대해서 안 좋게 말하면 이렇게 생각하세요. 그게 만약 바뀔 수 없는 부분이라면 이게 나야. 그래서 뭐 이게 난데, 이 모습이 나야.
진지하는 남자.
진진남.